안녕하세요. 미분양 홈TV 김민주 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놓치면 아쉬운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계약금 단 5%의 중도금 전액 무이자, 일부 옵션 무상 제공까지. 요즘 같은 시기에 이런 조건 가능할까 싶을 정도로 파격적인 단지가 등장했는데요. 지난 주말 이곳 견본주택은 상담석이 꽉 찰 정도로 사람이 몰렸습니다. 왜 이렇게 관심이 폭발했는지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입지입니다. 삼성, SK 반도체 클러스터가 코앞에 들어서면서 최대 수혜단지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 단지는 반도체 산업단지로 10분대로 출퇴근이 가능한 위치에 자리합니다. SK하이닉스, 국제물류센터까지도 8km 내외라 실제로 직주 근접을 원하는 반도체 종사자들에게는 최적의 조건입니다. 앞으로 수십만 명의 고소득 배후 수요가 유입될 예정이라 물론 투자자 입장에서도 미래 가치가 분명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상품성입니다. 양지지구 최초의 중대형 평형 브랜드 아파트로 바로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입니다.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에 들어서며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 총 13개 동 997세대의 대단지로 조성이 됩니다. 2028년 12월 입주 예정이고요. 구성은 실수요자 선호도가 높은 84타입과 희소성 가치가 큰 123타입으로 짜여 있습니다. 시공은 경남기업, 브랜드는 경남 아너스빌. 이미 전국적으로 프리미엄 이미지가 강한 브랜드라 신뢰도가 높습니다. 세대 내부도 굉장히 실속 있게 나왔습니다. 전 세대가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과 통풍이 좋고 거실은 6.2m 초광폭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3면 발코니 구조라 전면, 후면, 측면까지 활용할 수가 있어 공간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특히 수납 공간이 넉넉한데요. 현관 창고, 주방 팬트리, 드레스룸까지 기본 제공돼서 실제 생활할 때 편리함을 크게 높여줍니다. 단지 내 환경도 뛰어납니다. 무려 13개의 테마공원이 조성이 되고 단지 안에 산책로가 있어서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생활할 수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도 대단지답게 다양합니다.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GX룸, 키즈룸, 도서관까지 준비가 돼 있어 가족 단위 입주자들에게 특히 매력적이죠. 주차 공간은 세대당 1.4대 수준으로 넉넉하게 확보해 주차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교육 환경도 중요한데요. 도보권에 양지초등학교와 용동중학교가 자리하고 앞으로 학교 부지도 추가 예정이라 학부모 수요층에게도 매력적입니다. 교통도 편리합니다. 차량 10분이면 영동고속도로 양지IC 진입 가능, 중부대로 경부고속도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까지 연결돼 서울 및 수도권 접근성이 좋습니다. 무엇보다 이 단지의 가장 큰 가치는 반도체 클러스터의 직접 수혜입니다.
용인시에만 480조 원 규모의 투자가 집중되고 이 과정에서 192만 명의 고용 창출, 10만 명 상주 근로자 유입이 예상됩니다. 평택, 고덕, 삼성전자 사례에서도 주변 아파트값이 크게 올랐듯이 업계에서는 용인이 그 이상의 잠재력을 가진 지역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궁금한 분양가를 말씀드릴게요. 84 타입은 4억 후반대, 123 타입은 6억 중반대부터 시작합니다.
인근 단지보다 무려 1억 이상 저렴하면서 실사용 면적은 약 2평 더 넓습니다. 즉 가격 경쟁력과 상품성이 동시에 확보가 되는 거죠. 여기에 계약금 5%, 1차 계약금은 단 500만 원 정액제, 그리고 중도금 무이자, 자금 마련 부담이 거의 없습니다. 계약자 혜택으로는 무상 옵션도 제공이 됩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현관 복도 백채 마감, 거실 주방 침실 특화 조명까지 포함됩니다.
모델하우스는 예약제로 운영 중입니다. 방문 및 자세한 상담 문의는 영상 상단의 번호 010-8913-6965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은
단순히 아파트 한 채가 아니라 미래 산업도시 용인의 중심에서 내 집 마련과 투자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최적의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